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레위기 성경 공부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복잡해요. 레위기 일 장 사 절의 연구인데요. 레위기 일 장 사 절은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이 번제물의 속죄가 이게 왜 속죄가 될까라는 의문이죠. 한쪽에서는 모든 제사가, 박철언 교수님은 성경의 오 대 제사 모두가 속죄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설명이 조금 아쉬워요. 뚜렷하게 뭔가가 확실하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조금 많이 좀 부족하지만 이런 거야 라고 하는 그 정도의 이야기가 되어 있어서 모든 오 대 제사의 속죄가 기본적으로 있다는 그 의미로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이번에 김근주 교수님의 오늘을 위한 레위기에서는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도리어 박철언 교수님의 번제에도 속죄 기능이 있다라는 이야기보다는 김근주 교수님의 속죄, 이 주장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결론적으로 한마디로 말하자면 에, 번제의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다라는 속죄라는 이 의미가, 이 단어가, 이 번역이, 이런 해석이 에, 잘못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도리어 대신하다 아니면 대체하다 이런 의미로서 사용을 하고 그 의미로서 번역을 하는 것이 더 적합하다. 그리고 번제 제사에는 속죄의 기능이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번제에는 속죄의 기능이 없다. 그리고 우리 일 장 사 절에 번제 제사에 속죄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속죄라는 이 단어의 번역은 잘못이다. 도리어 대신 아니면 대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번역을 고쳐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너무 뜻밖인가요? <laughs> 자, 이제 왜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지 한번 설득을 한번 당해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한번 따져보시겠습니까? 아, 김근지 아, 여섯 가지로서 어, 왜 이 번역을 고쳐야 될 것인가? 그리고 동시에 번제는 속죄 기능이 없다라고 볼 수 있을 것인가를 여섯 가지 주장을 통해서 좀 장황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만큼 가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본문 말씀을 한 번씩 살펴보아야 되겠죠. 여기에 속죄에 해당되는 제일 중요한 단어가 먼저 레위기 일 장 사 절 말씀을 바라보면 바로 요 단어예요. 요 단어 러카페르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어근 자체를 바라보면 다른 것이 아니라 키페르라고 하는 요것이 제일 중요한 속죄라고 번역했던 것이 키페르. 키페르가 어근이고 키페르가 해석의 핵심의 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속죄라고 영어로도 번역이 되어 있죠. atonement. 그리고 이 키페르란 단어를 대부분 개역개정에서 속죄로 곧바로 번역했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 그것이 틀렸다, 그것이 잘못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되어져 있는 것으로 첫 번째 돌아오자면 출애굽기 삼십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생명을 대속하기 위해서 반세겔 내는 그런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서 예, 카페르 동사에서 파생한 카페프가 사용되고 있는데 이 세를 내는, 반세겔 내는 것이 속죄라기보다는 내 삶을 대신하여서, 내 삶을 대신하여서 드리는 돈이 바로 이 반세겔의 돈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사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보더라도 거기에 내는 반세겔이 나를 대신하는 어떤 의미로 강하게 있는 것이지 그 돈 자체가 우리의 죄를 속해 주는 것으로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건 모두가 다 내야 되는 거죠. 이 돈을 가지고 회막 봉사에 사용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회막 봉사에 직접 하지 못하지만은 만 스물 살 이상 된 사람들 이 반세겔을 하나님께 드려서 회막의 봉사에 사용하는 그런 돈입니다. 그래서 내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서, 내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서 여호와께 드릴 그런 반세겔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내 삶을 대신해서 드리는 것이 바로 반세겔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성경 구절을 바라보면 거기에 바로 여기도 요 러카페르라고 돼 있죠. 이 반세겔은 뭐 죄를 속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면에서 이 키페르란 동사 그리고 이 단어의 의미는 속죄라고 보기보다는 대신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더 적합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창세기 이십, 삼십이 장 이십 절 야곱이 형을 만나는 장면에 선물을 보내는데 거기도 이 키페르란 단어가 나타나고 있어요. 그 얼굴을 덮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키페르란 목적으로 사람이 나올 경우에는 사람을 덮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사람을 대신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뭔가로 사람을 덮는다는 것은 그 무엇인가를 하나님이 그 사람에 상하는 것으로, 다시 말하자면 그 선물을 누가 되는 거죠? 야곱, 야곱을 대신해서 그 선물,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비디비란 유명한 성경 사전이 있죠. 거기에 첫 번째 의미가 이 키페르의 동사의 첫 번째 의미가 덮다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덮다라는 의미가 사용되고 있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 절 하나의 성경 구절을 사용하고 예를 들어서 여기에 보여주고 있는 단어가 동일한 키페르란 단어의 모습을, 이걸 대신하여서 선물이 야곱을 대신하여서 줌으로 어떻게 해요? 형의 얼굴을 덮음으로 말미암아 형의 마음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이 키페르란 이 단어가 죄를 속한다라고 번역하기보다는 도리어 야곱을 대신하여서 이 선물, 야곱을 대체한 선물. 그래서 이 선물이 어떤 효과를 만들어낼까요? 형의 얼굴을 풀어주는, 기쁘게 만드는 그런 일들. 죄를 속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도리어 대신하고 대신함을 통해서 형의 얼굴을 덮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얼굴의 굳어짐을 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그래서 이 말씀에도 보면 굳이 우리가 꼭 그 단어를 반드시 속죄란 단어로 그렇게 번역하기보다는 대신하다, 대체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하는 것이 더 좋겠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성경 구절은 민수기 팔 장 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서 봉사하게 하고 그 단어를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다라고 번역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민수기 팔 장 십구 절 말씀 보면 여기도 동일하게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민수기 팔 장 십구 절의 말씀인데, 근데 이도 속죄란 단어를 번역을 했는데 실제적으로 그 문맥 전체를 바라보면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는 것, 이것을 속죄란 단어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 단어를 속죄라고 번역하기보다는 대체한다, 대체한다. 레위인이 실제로 봉사하고 뭐 하는 모든 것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죄를 속하는 것이 아니라 대신하고 대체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표하고 대신하여서 봉사하는 것. 근데 우리의 번역에는 속죄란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속죄란 단어를 사용하지 말고 대신한다, 대체한다라고 그렇게 이해하고 번역하는 것이 좋겠다. 그러므로 우리가 레위기 일 장 사 절에 이 번제도 속죄라고 번역하기보다는 대신한다. 나를 대신해서 이 제물을 드리고 나의 죽음을 대신해서 이 동물의 죽음이 있다라고 번역을 하는 것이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는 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네 번째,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삼 절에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기사인데요. 이 제사장 위임식에 드려진 제물을 우리의 번역에는 속죄물이다라고 번역을 했는데 여기도 키페르라는 당, 동사, 단어가 나타나고 있어요. 실제로 위임식 제사의 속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심지어 이 속죄 제물로 드렸던 이 위임식의 숫양을, 숫양을 먹어요. 먹는 거는 속죄랑 관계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속죄라고 번역하기보다는 대신이라고 대체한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삼 절 여기도 똑같이 예, 구파르라고 돼 있죠. 예, 코페르, 키페르 요 단어에 다시 말하자면 그 숫양의 위임식의 제물이 속죄 제물이기보다는 대신하고 대체한다. 이렇게 이 단어를 번역을 해야 한다. 그리고 결국 우리가 일 장 사 절에 대속한다, 속죄한다. 그것도 동일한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 그 단어의 의미가 대신한다, 대체한다는 의미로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였다. 피가 죄를 속하였다 라고 번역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여기도 동일하게 키페르란 단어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 제사의 피가 죄를 속한다 라고 번역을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이 피가 우리의 생명을 대신한다 라고 우리가 번역을 하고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여기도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항을 바라볼 때 실제로 레위기 일 장 사 절에 동일한 단어, 키페르란 단어를 속죄라고 번역을 하기보다는 도리어 대신한다, 대신한다 라고 번역을 하는 것이 더 적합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증거는 이거예요. 번제는 홀로 드려진 경우가 없고 늘 속죄제와 함께 번제가 드려집니다. 아니, 죄를 속한다고 번역을 한 번제가 속죄라고 번역을 하고 있는, 번제가 속죄라고 말하고 있는 이 제사면 굳이 속죄제와 함께 드릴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 속죄제도 드리고 속죄 의미를 가지고 있는 번제도 드리고 이중적으로 제사를 드리게 된다는 사실이죠. 이중적으로. 이중적으로 제사를 드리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레위기 일 장 사 절에 성경의 말씀에 있는 것, 다른 것이 아니라 번제물에 안수하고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게 되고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된다라고 하는 이 번제물이 우리를 속죄한다는 것보다 번제물이 나를 대신하는 것이다. 나를 대체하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린 죽음으로 온몸을 불살라서 하나님께 나를 올려드리는 것이다. 온전히 나를 대신하여서 희생하고 내가 희생하는 것이다. 나를 대신하여서 이 번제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비록 내가 죽는 것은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 불타는 것이 아니지만 이 번제물이 나를 대신하여서 나를 대체하여서 나를 대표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적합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바라볼 때는 박철환 교수님께서는 이 속죄 의미가 번제 또 다른 제사도 다 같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뭐 그것도 어느 정도 일견의 의미가 있겠지만 좀 이런 설득력 있는 주장이 좀 약해요. 그 책을 보더라도요. 뭐 그런 의미에서 어, 도리어 김근주 교수님의 이 주장이 훨씬 더 설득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좀 복잡죠? 저도 연구하고 주장하면서 기록하고 또 연구를 하면서 생각만큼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도리어 이 대신한다, 이것이 더 적합하겠다. 일 장 사 절은 대신한다라는 의미로 번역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낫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에 제가 동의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 번역에 대한 의견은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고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은 아니고, 도리어 이런 주장을 한번 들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풍성하게 이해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레위기 일 장 사 절의 말씀, 그 번제가 속죄인가 아니면 번제가 대신하는 제사인가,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